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홈페이지를 활용해서 대학 일자리센터와 새로 생긴 이룸시스템 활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한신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한신대학교 제1라운지로 들어가 주세요. 로그인하면 홈페이지 상단에 여러가지 콘텐츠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프로그램, 비교과 프로그램 신청 순서로 들어가면 이룸 시스템으로 넘어오실 수 있습니다. 즉 학습활동, 교내 비교과 순서로 들어오시면 마일리지와 수료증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교내 비교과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관심 있는 활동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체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신청 버튼을 누르면 바로 신청 완료! 신청한 비교과는 신청 내역에서 볼 수 있어요. 그룹 비교과의 경우 기간이 되면 따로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지금까지 쌓은 마일리지는 학습활동 마일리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PD학기제에 대해 알아볼게요. PD학기제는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지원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직접 원하는 주제를 선택해 스스로 공부하고 장학금을 챙겨갈 수 있는 활동입니다. 이번엔 진로 적성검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곳에선 진로와 관련된 다양한 검사를 무료로 받아볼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심리검사 부분에서는 간이 스트레스 검사를 통해 현재 자신의 상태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만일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다면 상단의 통합상담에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상담을 신청할 수도 있어요. 진로 취업 상담은 주로 재학생 맞춤 고용 서비스 상담과 진로 취업 상담이 있습니다. 상황에 맞는 상담을 선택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래요. 또 지도교수 상담 항목에서는 본인의 학과 교수님을 선택하여 따로 상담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심리검사나 개인 상담 신청을 통해서 전문가의 상담을 무료로 받을 수도 있어요. 취업 정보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경우 취업정보, 채용 정보에서 일반 추천 채용 공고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관심 있는 공고를 클릭하시면 여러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공채 속보에서는 여러 기업의 공채 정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나아가 교내 취업 자료실에 가시면 취업을 위한 자료 정보도 열람이 가능합니다.
취업 동향을 클릭하시면 바로 고용24로 연결되어 현재 취업 동향에 대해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포트폴리오 작성은 이렇게 상단 포트폴리오 부분에서 이력서, 자기소개서, 포트폴리오 작성에 도움을 받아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학교 홈페이지와 이룸 시스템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대학 일자리 서비스 센터는 경삼관 1층 입구 오른쪽과 왼쪽에 위치하고 있으니 문의사항 있으시면 방문해주세요.